삶이 달콤해지는 하루 10분 영어 필사. 쓰다 보니 달다.
Week 3, Day 13.
안녕하세요. 30일간의 영어 필사 여행 13번째 날입니다. 오늘은 변화에 관한 윌리엄 맥레이븐의 명언입니다. 세상을 바꾸고 싶다면 침대부터 정리하라.
If you want to change the world, start off by making your bed.
네, 영어 문장 보실게요. If you want to change the world 로 시작합니다. 자, if는 만약 어떻다면 이렇게 돼 있죠. If you want, 네가 원한다면. 그런데 뭘 원하죠? Change the world가 나옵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다. 내 자신의 세상일 수도 있고요. 내 주변의 세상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변화시키고 싶다면 하면서 다음 부분으로 넘어갑니다. Start off by making your bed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아침에 일어나서 침대 정리하는 것을 make bed라고 합니다. 침대 만드는 거 아니고요. 우리가 이렇게 이쁘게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Make your bed가 너의 침대를 정리해 인데요. 앞부분에 start off by 이 부분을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Start 하면 시작하다인데요. Start off라고 돼 있어가지고 이거 뭐지? 라고 하시는 분이 있을 겁니다. Off의 이미지를 알려드리면요. 두 손을 손바닥을 마주하게 해보세요. 두 손바닥이 면으로 붙어있는 느낌이 on입니다. On은 이렇게 면이 맞닿은 느낌인데요. 이 두 손을 하나 둘 셋 하면 딱 떨어뜨려 주세요. 하나 둘 셋, 탁. 자, 이렇게 떨어져 나가는 느낌이 off입니다. 그래서 start가 off랑 붙으면요. 탕 떨어져 나가면서 출발하는 이미지를 강력하게 준다라고 볼 수 있어요. Start는 그냥 일반적으로 간결하고 직관적인 느낌의 시작하다 라면은 start off라고 하면은 특별한 방식으로 시작하는 강력한 시작에 힘을 실어주는 느낌입니다. 일반적으로 시작된 느낌이 아니라 특별한 방식으로 시작을 한다든지 이런 게 되는 거죠. 특별한 방식이 by making your bed라고 했습니다. 침대를 정리하는 것으로 시작해라 인데요. 여기서 또 by를 어려워하신 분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해석을 보게 되면은 침대부터 정리하라 라고 돼 있으니까 by의 느낌이 뭐지? 어색해 하실 수도 있고요. 침대를 정리함으로써 시작하라 뭐 이렇게 해놓는 경우도 있습니다.
By의 느낌이 뭐뭐 함으로써, 뭐뭐에 의해서 이렇게 외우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정확한 이미지를 드릴게요. By는 뭐뭐 옆에의 느낌이죠. He is standing by the door 이라고 하면은 그 친구는 문 옆에 서 있어 할 때 그 느낌, 물리적으로는 옆에 있다라는 느낌이 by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확장을 해보면요. 어떠한 영향력을 받는다라는 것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옆에 친구가 방구를 꼈어요. 방구 냄새가 나한테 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옆에 있기 때문에 영향을 받거나 에너지가 전달된다라는 느낌을 가지시면은 이게 이해가 됩니다. Start off, 시작해. 근데 어떻게 시작하라고요? Making your bed 한 것의 옆에서. 근데 여기서는 물리적인 옆에서가 아니고 어떠한 영향을 받으면서 시작을 한다. 즉 이걸로 먼저 시작을 하고 그거에 의해서 출발이 되게 하는 것을 말하는 거죠. 뭘부터 시작을 해야 될지 모를 때 making bed를 먼저 하고 이것이 하루를 출발시키게 하는 그 느낌을 이해하셨다면 제대로 이해하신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명언이 완성되었습니다. 세상을 바꾸고 싶다면 침대부터 정리하라.
If you want to change the world, start off by making your bed.
윌리엄 맥레이븐 제독은 2014년 텍사스 대학교 오스틴 캠퍼스 졸업식에서 자신의 해군 특수부대 훈련 경험을 바탕으로 삶의 교훈을 전달했습니다. 그 연설에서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한 10가지 교훈을 제시했는데요. 그중 첫 번째가 바로 아침에 일어나면 침대부터 정리하십시오 였습니다. 맥레이븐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매일 아침에 침대를 정리하면 하루의 첫 번째 임무를 완수한 것이 됩니다. 이는 당신에게 작은 자부심을 주고 계속해서 또 다른 임무를 수행하게끔 동기부여를 할 것입니다. 침대 정리는 인생에서 작은 것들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일깨워 줄 것입니다. 작은 일조차 제대로 해놓지 못하면 결코 큰 일을 제대로 할 수 없습니다. 내일 아침 일어났을 때 가볍게 이불 정리를 함으로써 뿌듯한 출발을 해보면 어떨까요? 쓰다 보니 달다 관련 더 많은 컨텐츠가 베러라이프 스쿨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도서에 실린 QR코드를 인식하거나 검색을 통해서 betterlifeschool.kr로 들어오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은 Day 14에서 뵙겠습니다. 삶이 달콤해지는 하루 10분 영어 필사 쓰다 보니 달다. 저는 민호쌤이었습니다. 오늘의 아픔, 내일의 작품이 될 거예요. 내일 만나요.